할렐루야. 오늘도 영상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오미크론이 확산되고 나서요, 여기저기 흉흉한 소식들이 많이 들립니다. 사람들이 그 소식들을 들으면요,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깁니다. 그리고 걱정이 생기고 시야가 좁아지게 됩니다. 자기만의 생각에 사로잡히고 또 그 안에 마음의 의심도 합니다. 어떠한 사람은요, 이렇게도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계실까? 예수님이 계실까? 라면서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부정하고 부정한다 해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요, 그 안에 예수님이 거하십니다. 예수님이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좁은 시각으로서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주님을 바라보게 된다면요, 이 모든 두려운 상황 속, 이 모든 눌린 상황과 막힌 상황 속에서 우리는 주님이 주신 능력 가지고 넉넉히 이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내 시야를 좁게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자아입니다. 자아. 자아는요, 감정, 사고, 의지, 이게 바로 자아입니다. 근데 감정과 사고와 의지가요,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것들이 다 주관적이라는 겁니다. 주관적이기 때문에 자아가 강할수록 내가 중심 인물이 되어야 되고 내 중심이 되어야 되고 모든 게 내 뜻대로 이루어져야 되는 게 바로 자아의 특징입니다. 훌륭한 리더를 키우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필요한 덕목이 자아가 필요한 것은 맞습니다. 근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이 자아가 너무 강하게 되면 자아가 무엇을 막게 되냐면 주님을 막게 됩니다. 그래서 자아가 가능한 사람일수록요, 주님의 은혜를 내가 모르게 차단하고 막아버리기 때문에 은혜가 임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자아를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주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날마다 공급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아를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내 주관적인 생각과 의지와 행동과 판단들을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자꾸만 주님께 내 모든 것을 드리며 시야를 넓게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서 마음과 행동으로 이렇게 선포하셔야 됩니다. 주님, 저는 주님 겁니다. 주님, 오늘도 예수님이 저의 인생 가운데 너무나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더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자꾸만 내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주님이 내 삶 속에 점점 늘려나가시는 시간들이 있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 그 안에요, 예수님이 충만하게 임합니다. 성령의 능력 역시도요, 충만하게 임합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주를 바라보고 의지했더니 내 자아가 점점 죽고 주님이 살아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자아의 반대는요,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이 강한 사람은요, 자신의 행동대로 자신이 주관적으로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은 주를 높이고 주를 바라보면서 주님 안에서 사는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했습니다. 이것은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보이는 것처럼, 눈에 희미하게 보이지만 그래도 선명하게 보는 것처럼 행동하고 믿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주님을 믿고 가다 보면요, 선명했던 것들, 실상 보이지 않는 것들이 뚜렷하게 보이고 커 보이고 나중에는 완전 그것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요, 주님을 믿는 믿음이 강해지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잘 믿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상황 속에서 내 주관대로, 내 자아로 상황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문제를 바라보시고 그 문제 가운데 주님께 맡기시며 주를 붙잡고 주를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더욱더 예수님의 자리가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내 자아를 주를 바라보는 믿음 가운데 그 자리로 넉넉하게 채우셔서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붙잡았을 때 모든 질병 가운데서도 넉넉히 이기게 해주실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두려움이 찾아올 때도 내 안에 주님이 계십니다. 선포하고 나갔을 때 주님이 그 문제 뛰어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듣고 결단하면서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믿으시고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이 하실 겁니다. 성령님이 하셨습니다. 라면서 주님을 높이시면서 주님을 인정하시며 주님의 뜻대로 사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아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을 붙잡고 주님이 하십니다. 주께서 하셨습니다. 라면서 믿음 가지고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믿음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여러분, 자아도 주님께 맡기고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선언하고 선포하시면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더 잘 사는 삶 사시고 이번 한 주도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복된 삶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아멘.